자, 오늘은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3억대 단층주택입니다. 두 가지 타입 연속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입니다. 아주 대단지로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108세대 조성 계획을 갖추고 있고 지금 잔여 세대 몇 세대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단층주택이 두 개 타입이 딱 지어져 있는데요. 분양가는 두 타입 다 3억 5,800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단층주택이라고 할지라도 마당도 넓고 실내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잘 뽑혀 있습니다. 방도 3개고요. 거실 공간도 널찍하고 또 서비스 공간인 다락까지 만들어져 있으니까 정말 쾌적한 주거 공간이 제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다 숲으로 딱 만들어져 있고 한적한 단지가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입니다. 또 하나 장점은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널찍해서 단지가 쾌적합니다. 그리고 평지에 이루어진 단지예요. 그것 또한 매력 포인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35평과 150평형대 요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자세한 면적은 더보기란을 탁 누르시면요, 이 단지와 이 집에 대한 내역들이 쭉 뜨니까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교통은 버스 정류장이 바로 단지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버스 한 번으로 여주 시내와 여주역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주 IC까지는 차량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남한강까지는 차량 2분 소요가 됩니다. 주변에는 캠핑장 등 힐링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차량 5, 6분 정도면은 초, 중, 고등학교 통학이 가능하시고요. 마트, 음식점, 은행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두 가지 타입 연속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단층주택입니다. 모던하게 이쁘게 잘 생겼죠. 자, 요 타입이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빨간 벽돌 느낌의 단층주택, 요 두 가지 타입을 바로 연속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10m, 8m, 6m 도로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 위에도 도로가에도 주차를 하셔도 넉넉한 폭이기 때문에 차량도 양방향 교행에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주변은 전체 숲 조망으로 딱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매력적으로 주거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집에 대한 내용은요, 총 135평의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 계획관리 땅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는 20평이고요. 자, 공부상 연면적은 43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면은 연면적이 47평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잔디까지는 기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경까지도 기본으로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울타리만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잔디도 지금 굉장히 좋은 양질의 잔디를 지금 시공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당도 상당히 넓은 폭을 갖추고 있죠. 여기는 반려견이나 아이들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은퇴를 하신 가정에게도 충분히 좋습니다. 텃밭 공간, 잔디도 웬만큼 되어 있고. 자, 여기는 또 하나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차를 바로 하시고, 이 계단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실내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다리가 불편한 노약자들도 쉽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제대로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당 공간 충분히 넓죠. 조경도 여기까지는 기본 조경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상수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기반시설은 LPG 벌크 난방되어 있고 상수도 개인 정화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외관 건축물 한번 볼게요. 자, gray long brick 타일로 모던하게 시공이 딱 되어 있죠. 너무 이쁩니다. 와이드형으로 탁 펼쳐져 있어 가지고 너무 예쁜 공간으로 딱 만들어져 있고, 위쪽으로는 저게 이제 다락 공간이에요. 일부 서비스 면적으로 되어 있고, 저것도 오픈형 구조로 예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실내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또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치 공간까지 지금 연면적에 들어가 있습니다. 허가를 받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입주를 하셔가지고 폴딩도 설치를 하시더라도 불법이 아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체가 연면적, 그러니까 건축 면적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계단 올라오시면 석재로 해서 테라스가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 공간이 굉장히 길쭉한 공간으로 되어 있죠. 집 끝에서 끝까지 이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고요. 여기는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앞에서도 포치 테라스, 창문 딱 여시면 바로 이 포치 테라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은 전체 편백나무로 딱 시공이 되어 있네요. 피톤치드가 한껏 쫙 내려와서 건강한 인테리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 면을 한번 보시면은요, 합성 원목으로 했습니다. 방수제 역할을 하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그런 공간으로 딱 비춰주고 있고요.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 공간인데요. 작은 방 앞에서도 전창이 딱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여기서도 이런 포치 테라스 이용할 수 있고 정원비가 딱 펼쳐져 있는 구조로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공간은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요 공간도 괜찮아요. 그리고 방화문도 딱 예쁘게 되어 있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현관 전실인데 전실도 모자람이 없어요. 신발 수납장은 일단 제 오른쪽으로 해서 3칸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앉을 수 있는 벤치 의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중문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연동 중문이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면 단층 구조치고는 제가 본 이렇게 실내 공간 중에서 제일 넓은 것 같아요. 그만큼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들어와셔가지고 좌측편으로는 방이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공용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다락으로 갈 수 있는 계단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현관문 오른쪽으로는 널찍한 거실과 주방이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천장부터 한번 비춰줄까요? 천장이 이렇게 해서 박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이 넘쳐나고 있고요. 천정 인테리어는 편백으로 했습니다. 딱 들어오면 편백향이 쫙 느껴집니다. 그래서 정말 건강해진다는 그런 느낌이 딱 들고 있어요. 조명도 상당히 이쁜 조명으로 해서 탁 내려 비치고 있는 모습도 상당히 이뻐 보입니다. 자, 거실 공간도 공간이 상당히 괜찮죠. 그리고 여기서 전면부로 해서 전창을 딱 했습니다. 이 전창 사이즈만 하더라도 4m예요. 그리고 이 벽에서 저 벽면까지가 약 5m가 나오는 아주 널찍한 거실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이 넓이를. 여기도 5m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거실은 공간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닥도 좋죠. 바닥도 예쁘게 헤링본 패턴으로 딱 만들었습니다. 3억대 중반 퀄리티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집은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도 예쁜 벽등 2개 포인트를 딱 줬고, 자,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아일랜드가 기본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4인에서 5인 정도는 식사 가능한 테이블 사이즈가 딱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인조 대리석으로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 공간인데요. 냉장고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양문형 냉장고 2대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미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기본 사양에서 제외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공간은 양문형 냉장고 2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자, 여기에 한샘 주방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가구는 한샘 제품을 했기 때문에 AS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만큼 품질도 좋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넉넉한 편이에요. 싱크볼도 와이드형으로 딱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전기레인지 3구짜리 딱 마련되어 있고, 위쪽으로 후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밑쪽으로는 뭐 밥솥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해서 수납 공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느껴지고 있고, 요 식탁 등 이쁘네요. 눈꽃 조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다용도실로 한번 가볼까요? 다용도실이, 우와, 다용도실 진짜 넓습니다. 들어오시죠. 다용도실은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를 하셔도 돼요. 또는 수납 공간이 조금 모자랐다고 하시면 이쪽으로 추가적인 수납 공간 쫙 두셔도 될 널찍한 공간입니다. 김장하셔도 될 만큼 널찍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 보일러 1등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요 문을 열면은 뒤뜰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뒤뜰 공간도 꽤 널찍하게 이렇게 나와 있죠. 앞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보셨고, 다음은 방 3개 보시고 마지막으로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이에요. 첫 번째 침실 공간은 사이즈가 넓진 않습니다. 여기가 지금 베드를 놨는데요. 지금 슈퍼 싱글 베드를 놨습니다. 슈퍼 싱글 정도 한 개 딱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여기 붙박이장부터 해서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요 창가 사이즈가 2m 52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2m 75 나오거든요. 슈퍼 싱글 침대 한 개 딱 배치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장점은 전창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보셨던 포치 테라스로 딱 이어지면서 정원view가 탁 펼쳐지는 그런 공간이 너무 이 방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타입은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3대가 제공이 됩니다. 시원한 여름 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처럼 이렇게 짜놨는데요. 지금 현재 붙박이장이 아니라 문을 열면은, 자, 여기에 수도 시설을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나중에 뭐 바베큐 같은 거 하실 때 여기 수도 시설에 싱크대라든지 이런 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또는 필요 없다 하시면 여기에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활용도는 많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는 두 번째 침실인데요. 여기는 방이 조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한 6칸 마련이 되어 있죠. 요것도 한샘, 요것도 한샘 제품으로 딱 되어 있고, 자, 폭을 한번 재볼게요. 자, 여기서 붙박이장까지 사이즈가 2m 85가 나오고요. 창가 쪽입니다. 2m 약 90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퀸 사이즈인데 모자람 없죠. 널찍하게 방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에 장점은 카메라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숲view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 이쁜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숲view를 보실 수 있는 전망을 갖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침실이었고요. 세 번째 침실은 안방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단층 주택으로 해서 방 3개 구조가 상당히 보기가 힘들어요. 방 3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보통 4억대, 5억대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3억 5,800만 원에 이렇게 널찍한 안방 공간 포함해서 방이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도 2개를 갖추고 있고요. 가성비로 본다면 정말 째는 가성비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같은 시대에 물가가 폭등을 하고 있죠. 뭐 자재비 폭등, 인건비까지 더해져서 폭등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가격은 상당히 잘 나왔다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은 지금 퀸 사이즈네요. 퀸 사이즈 침대에 두시고도 상당히 넉넉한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 자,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쪽 사이즈가 이쪽 사이즈가 4m 30이 나오네요. 4m 30짜리 붙박이장 열 몇 자 나오겠죠. 그리고 센터에는 화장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도 정원뷰가 쫙 내려다 보이는 그런 구조로 짜여져 있습니다. 자, 이 방에도 없어서는 안 될 시스템 에어컨 만들어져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반대편 침실 공간이 널찍하다 보니까 이런 여유로운 공간까지 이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방이 무지 잘 나왔네요. 3억 5,800에 넣을 수가 없는 그런 퀄리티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 욕실도 괜찮아요. 폭이 상당히 좋은데요. 폭도 괜찮고 타일 색깔도 예쁘게 환하게 비춰지는 그런 타일로 해서 정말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에는 원목 느낌이 나는 타일 시공해서 포인트를 딱 주니까 조금 밋밋했던 것들이 조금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수전 예쁘네요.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뚫려져 있죠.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까지 살펴보셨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공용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욕조가 딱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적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적 시공 안에 욕조를 딱 집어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아까 그런 타일을 딱 사용해서 포인트를 딱 살렸죠. 여기에 키포인트는, 자, 반신욕 같은 거 하시다가 숲 조망 있죠. 숲 조망 쫙 보면서, 여기는 뭐 사람이 들어 들락날락 거릴 수가 없는 경사도예요. 그래서 이 숲view를 딱 보시면서 반신욕 하면서 이렇게 와인 한잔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그 기획을 잘한 것 같아요. 이 집에 딱 맞게끔 최대한 배경을 살리면서 공간도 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데도 있네요. 비데도 있고 공간도 좋고. 자, 마지막 공간이에요. 마지막 공간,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여기서 다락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를 상단 조절을 딱 해보시면은 여기에 오픈형 구조로 해서 딱 난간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서비스 공간인데요. 자, 서비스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정말 괜찮은 서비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딱 올라오시면 여기가 한 4평 정도 나오거든요. 4평 정도 나오고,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머리에 부딪힘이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난간이 예쁘게 또 마련되어 있죠. 자, 여기서 보여지는 거실 공간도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도 확 보이고, 저 이쪽 상단으로 보시면 또 픽스창이 나와 있어서 답답함 전혀 없고 뭔가 활용할 수 있는 장소가 충분하죠. 손님 오시면 여기서 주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여기 바를 딱 하나 설치했죠. 바에 딱 앉으셔가지고 여기는 숲view가 너무 좋죠. 카메라 저쪽으로 한번 카메라 쭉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숲view를 보시면서 와인 한 잔, 차 한 잔, 독서, 그리고 사색 즐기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마감은 다 편백으로 했기 때문에 <laughs> 편백향이 코를 찌릅니다. 편백 히노키 사우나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피톤치드 느끼면서 삶의 질을 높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타입을 보셨고요. 또 하나의 타입으로 바로 이동해서 나머지 타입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타입을 다 보셨습니다. 양쪽이 거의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있어요. 가격은 3억 5,800만 원으로 동일하지만 대지 면적은 얘가 작으면서 실내 면적은 지금 보신 타입이 조금 더 넓어요. 대신에 자, 이 타입은 실내 면적은 이 타입보다 조금 작지만 대지 면적은 조금 더 넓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실 타입은 계획관리에 이루어진 대지 면적 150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한 15평 늘어났죠. 대신에 실내 면적은 얘가 조금 더 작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 타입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주차구 2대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잔디 시공이 다 될 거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잔디 시공 전입니다. 자, 울타리만 하시면 돼요. 여기 울타리만 본인이 직접 하시고 여기까지 전체 면적이에요. 굉장히 넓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잔디 시공하려고 이제 잔디를 가지고 왔죠. 이 잔디가 다 시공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그 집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마당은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더 넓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텃밭 사용하시고 마당 사용하시고 뭘 해도 다 될 그런 공간입니다. 더군다나 계획관리에 이루어진 공간이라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쪽 앞쪽으로도 숲 조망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도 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집 다 거실 기준으로 해서 정남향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망은 좋다. 정말 좋네요. 조용합니다. 그리고 뭐 대단지에 조성이 되어 있는 한적한 단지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하면서 전원생활을 한껏 누릴 수가 있고 정서적으로도 너무 좋을 그런 단지인 것 같아요. 조경수도 굉장히 괜찮은 이제 조경수들을 딱 만들어 드렸죠. 자, 정면에서 이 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인 이미지는 앞집하고 동일하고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는 gray long brick 타일이었고 지금은 적색 파벽돌로 시공이 딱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따뜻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동일하게 앞 타입과 동일하게 앞쪽으로 전체 포치 구조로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포치까지 건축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 앞쪽으로 폴딩도 딱 설치를 하셔도 돼요. 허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포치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폴딩 도어를 딱 설치를 하시면 실내 공간처럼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 공간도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점도 충분히 있습니다. 아까 타입과 마찬가지로 천장 마감은 편백으로 딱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죠. 그리고 합성 목재 해서 방수 효과가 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센트도 나와 있어요. 콘센트 여기 하나 있고 저기 반대편에도 콘센트가 한 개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는 창호 시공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카메라 한번 쭉 넣어 보세요. 단지가 보이는 단지 view가 상당히 이쁘죠. 단지 view까지 예술입니다. 한적한 단지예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서보면 이런 벽등도 밤 되면 너무 이쁘게 탁 비춰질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길이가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콘센트가 한 개 있습니다. 테이블 딱 꺼내시고 바베큐 하면은 그냥 난리 나겠습니다. 제 기준으로 해서는 폴딩 도어 딱 설치하시고요. 카페 조명 있죠. 카페 조명 같은 거 딱 설치를 하시고 대형 식탁 같은 거 딱 하면 여기 실내 카페, 홈카페로 꾸미시면 그냥 아주 죽여줄 것 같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는 입구 초입 부분에 딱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포치가 딱 내려와 있고요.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실내 공간은 앞집보다는 살짝 좁아진 느낌이에요. 신발 수납장은 대신에 아까는 3칸이었지만 4칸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중문은 양개주문이네. 아까는 3연동이었고 여기는 양개주문이에요. 요 문은 여기에 조금 더 이쁘다. 조금 더 이뻐요. 자, 양쪽으로 열리는 스윙도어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아까 구조가 많이 틀리죠. 지금 여기는 복도형 구조로 딱 갖추고 있습니다. 약간은 반대로 된 듯한 느낌이 딱 들어요. 자, 동선에 의해서 여기 복도로 딱 따라서 딱 들어가시면 왼쪽 편에 거실이 있고 오른쪽 편에 주방이 있는 구조인데, 자, 좌우로 지금 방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이 딱 봐도 너무 넓은데요. <laughs> 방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와, 이게는 뭐 단층주택 맞나 할 정도로 방 지금 맞은편에는 안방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안방도 되게 넓어 보였습니다. 사이즈가 궁금하죠? 한번 재볼게요. 창가 쪽입니다. 이 창가는 정원을 바라보고 있는 view로 되어 있습니다. 3m 80이 나오네요. <laughs> 이 공간이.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긴 하나 붙박이장까지의 사이즈가 여기도 꽤 넓게 나올 것 같아요. 3m 23이 나와요. 붙박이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3m 23. 여기는 킹 사이즈 뭐 다 놓고 책상 놓고 뭘 놔도 될 그런 널찍한 공간이 딱 마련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세대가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정원 view와 숲 view가 쫙 찬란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남향집이니까 뭐 채광은 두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여기도 다 한샘 붙박이장으로 다 만들어져 있고 맞은편에는 안방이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야, 이거 안방 공간도 <laughs> 되게 넓죠. 안방은 이제 붙박이장이 끝에서 끝까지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여덟 칸이죠. 3m 81, 3m 81. 요 창가 쪽이 3m 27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침대 여기도 뭐 꽤 널찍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 소파 같은 거 한 두 세트 정도 딱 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널찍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딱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니까 욕실 있어야 되겠죠? 욕실 공간 딱 들어오시면 아까 보셨던 타입과 거의 동일한 타입이에요. 딱 보시면은 지금 변기가 있고 세면대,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아까 타입과 거의 동일해요. 원목형 타일 이렇게 해서 포인트 딱 줬고, 꽤 구조 잘 나왔죠. 3억 5,800입니다. 계획관리에 150평 대지에 3억 5,800에 방 3개, 욕실 2개. 널찍하죠. 다 공간들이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방이 2개밖에 없구나. 방이 여기는 대형 사이즈 방 2개밖에 없어요. 아까 거기는 3개. 기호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족수가 많으시면 방 3개짜리, 그냥 방 2개를 널찍하게 사용하시고 싶다 하시면 이쪽 타입을 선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 공간 사이즈가 나쁘진 않아요. 위에 선반도 한 개 짜주셨고, 청소용품들이라든지 이런 거 적재하시기 편리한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바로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이 딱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런 공용 욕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아까 타입과 똑같아요. 욕조 마련되어 있고, 여기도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딱 숲비를 보시면서 와인 한잔 하시면서 반신욕 즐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색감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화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 없네요. 다락 공간이 없어요. 대지가 그 대신 아까 저기 저 앞집보다는 15평이 더 넓다. 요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이쪽 공간도 나쁘지가 않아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 가능하시고, 이쪽 공간도 좀 일부 나와 있거든요. 아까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하게 널찍한 공간입니다. 여기는 뒤뜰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다 보셨어요. 마지막 공간이 거실하고 주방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카메라 쭉 한번 따라 들어오세요. 방 한 개를 줄이니까 나머지 공간들이 역시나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넓어졌어요. 자, 여기 창 쪽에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전창도 보세요. 어마무시합니다. 5m 80. 우와, 5m 80이에요. 전창은 약 한 4m 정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 이쪽 공간에서 포치 구조가 딱 만들어져요. 여기는 제발 폴딩 도어 한번 달아주세요. 폴딩 도어 딱 다시고 진짜 썬룸같이 예쁜 카페존으로 만들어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공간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정말 운치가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질 것 같고, 5m 80 진짜 넓죠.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반대편 사이즈가 이쪽 공간이 3m 60 대형 사이즈입니다. 마루는 헤링본 패턴으로 딱 헤링본 마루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픽스창호에서 정말 채광이라든지 답답함이 전혀 없는 구간으로 딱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시스템 에어컨이 4way로 딱 마련되어 있네요. 4way 시스템 에어컨. 여기 조명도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주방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쪽에 식탁 별도로 놔도 될 공간이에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식탁을 놓는다고 하시면 6인용까지는 충분히 널찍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은 디귿자 동선이죠. 굉장히 동선이 편리하고요. 여기도 다 한샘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한샘 주방 가구 되어 있고, 여기도 한 3, 4인 정도 충분히 식사 가능한 아일랜드가 딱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딱 들어오시면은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모자람이 없겠죠. 꽤 빼곡하게 잘 딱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상구 전기 레인지 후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샘 싱크볼, 그리고 전자레인지 밥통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냉장고 공간도 양문형 한 대 김치 냉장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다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타입 다 보신 것 같아요. 두 가지 타입 다 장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는 방 3개가 있었고, 멀티룸격인 다락 공간이 서비스로 주어지고 있었죠. 그게 장점이었던 것 같고, 방향은 둘 다 정남향을 딱 바라보고 있는데, 자, 이 집의 장점은 방 한 개를 줄였어요. 방 한 개를 줄임으로 해서 방 두 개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바뀌었고, 거실 공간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모든 공간이 확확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개방감이 있는 공간은 이 공간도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두 가지 타입 다 보셨고요. 이 단지는 108세대 대단지로 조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도 상당히 많이 찾았던 그런 대단지의 가성비 좋은 그런 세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추천을 드리는 물건이고요. 요즘에 자재비, 인건비가 폭등을 하고 돈을 선물로 주더라도 자재를 구입할 수 없는 그런 세대가 와버렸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타입들이 대지가 아까 봤던 타입이 135평, 지금 보신 타입이 150평입니다. 계획관리 이루어져 있고요. 그에 비해서 가성비가 상당히 잘 나온 집임은 확실해 보입니다. 자, 이 두 타입은 빨리 오셔가지고 방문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꼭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